오 장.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번 주 선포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육 절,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기도로 성령의 점을 짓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시작. 기도로 성령의 점을 짓겠습니다. 기도로 성령의 점을 짓겠습니다. 기도로 성령의 점을 짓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베드로전서 오 장입니다. 베드로는 오 장에서 고난 속에 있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권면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은 교회 내 영적 지도자들에게 권면합니다. 박해가 심할수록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방황합니다. 어떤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고 배교합니다. 이때 교회 영적 지도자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교회 내 지도자들에게 네 가지를 당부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체험해야 됩니다. 일 절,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영적 지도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깊이 체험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들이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가 보고 듣고 확실히 체험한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 지도자는 양무리를 잘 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무리를 돌볼 때 마지못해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양무리를 친다는 것은 먹인다는 것이죠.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양을 맡기셨습니다. 부모는 자녀라는 양이 있습니다. 속장은 속도원이라는 양이 있습니다. 교사들은 학생들이라는 양이 있고요. 목사는 성도라는 양이 있습니다. 양무리를 치되 양무리를 잘 먹여야 됩니다. 잘 먹이기 위해서는 살찐 꼴, 좋은 꼴을 공급해야 되겠죠. 독초를 먹이면 죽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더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양무리를 친다는 말 속에는 양무리를 먹이는 것뿐 아니라 보호할 책임도 있습니다. 이단으로부터, 악한 영들로부터 내가 맡고 있는 양들을 보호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원해서 양무리를 섬겨야 됩니다. 이절에 하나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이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세죠. 양무리를 돌볼 때 부정한 이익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됩니다. 삼 절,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영적 지도자는 섬김을 받는 자리가 아니죠. 섬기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섬김과 예배, 기도, 말과 행동에 있어서 성도들이 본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섬김의 자세로 양무리를 칠 때 목자 되신 예수님께 영광의 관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 절과 육 절에는 지도자들을 따르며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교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서 말합니다. 교회의 젊은 성도들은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를 따라주는 사람이 있을 때 지도가 가능하죠. 아무도 따라주지 않으면 지도자는 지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도들, 지도력이 흔들리면 공동체 전체가 흔들리겠죠. 그래서 지도자를 신뢰하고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는 자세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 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서로에 대하여 겸, 겸손하라고 당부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는 권위 아래 있는 젊은 사람들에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한 모습을 지녀야 됩니다. 공동체의 질서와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 역시 겸손의 한 모습입니다. 나에게 권위에 순종하지 못하는 교만한 모습은 없는지 바라보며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절에서 십사 절은 교회 공동체 전체에 주는 두 가지 권고입니다. 먼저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란 마음을 나눈다는 뜻입니다. 왜 마음이 나눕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밀하게 돌보아 주시겠다. 너희의 염려를 다 맡기면 위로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맡기질 않죠. 여러분, 염려가 있을 때 빈 종이를 반으로 나누어 적어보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두 번째, 마귀에게 당하지 않게 깨어있으라고 당부합니다. 팔 절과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할 줄을 앎이라. 베드로는 사단의 공격을 삼킬 것을 두루 찾아다니는 우는 사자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마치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기독교인들을 해치기 위해 으르렁거리는 굶주린 사자를 연상케 만듭니다. 이 팔 절과 구 절의 권면은 베드로 자신의 쓰라린 경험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자신도 깨어있지 못하다가 마귀에게 당한 일이 있죠. 베드로는 자신이 대단한 존재라고 과신하고 연약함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다가 졸다가 신앙의 큰 위기를 맞이할 뻔했습니다.
마귀의 이런 공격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건신하여 깨어 있어야 되는데 성경에서는 이 표현과 함께 늘 기도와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영적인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깨어있고 또 승리하는 하루 한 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는 부흥이 유초등부로, 중고등부로, 청년부와 각 속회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통하여 또 주변에 이런저런 이유로 잃어버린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인도되어지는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마동 칠, 팔 블록 팔월에 입주하게 됩니다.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또 교회 탐방객들이 교회에 대한 좋은 이미지와 인상을 가지고 등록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뱀에 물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를 묶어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눈물과 감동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이 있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권세 있게 하여 주셔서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생명 있게 하셔서 죽은 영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된 영혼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능력 있게 하셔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게 하여 또 치유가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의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은혜로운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며 실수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방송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목사님 가정과 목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라의 영이 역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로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시고 속회 가운데 천국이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양보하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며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으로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또 새해에는 이제 지렁이 같은 인생들이 새 타작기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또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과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에 본이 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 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전도사님과 간사님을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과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도 대상자, 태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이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단을 발 아래 밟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서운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인생 가운데 부정적인 감정을 주는 걱정, 염려, 두려움, 쓴뿌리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스불론 전도의 사명과 잇사갈 교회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회복의 복, 물질의 복, 영적인 복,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인격 성숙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일터의 복을 내려주시고 직장 가운데 탁월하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평안의 복, 기쁨의 복, 건강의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대전 지역의 코로나 확산이 잠잠해지고 지역사회와 우리 모두가 교회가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치료제가 보편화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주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에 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감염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한 영혼도 코로나에 눌리는 이들이 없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